아씨.
뽀삐 뽀삐 뽀다 뽀삐 뽀삐 뽀 일어나자며. Why is this happening to me?
형을 쳐. 뛰지 말라고.
오늘은 공부 브이로그 찍어볼게요. 제 전공 공부하는 과목인데.
나
우시현이 웬일이야? 아니 냉장고를 열어.
먹을 거 없냐?
다짜고짜 쳐들어서 이게 뭔...
아, 피자 없냐? 내가 다른 게 아니라 보여줄 게 있어서. 아, 일단은 봐야 돼 이거.
형 집이야 여기가? 아,
너 그거 알아? 미라클 모닝?
그 유행 지난 거잖아.
야, 원래 고전은 다시 봐도 명작이야. 4시 반. 멋지지 않냐? 4시 반? 어?
멋있네.
야, 무신아, 나 이거 보고 마음 먹었다. 갓생 한번 살아보려고.
딱 봐도 작심삼일인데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지금.
아니, 이제 곧 4학년인데 스펙이 하나도 없고 맨날 술만 진탕 마시고 해놓은 게 없어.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살아보겠다는데
근데 왜 우리 집에 와가지고 나까지 그러냐고.
저 2점대야 무신아. 그리고 야, 나 진짜 부모님이 너무 힘들어. 사업이 제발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되냐? 야, 동기 버릴 거야 너? 야, 모르겠고. 야, 자자 일단은.
아니 뭔 소리야.
빨리 4시 반에 일어나야 알려면 지금 자야 돼. 나 옷 좀 갈아입을게 이거. 야, 잠옷 좀 줘.
아니 갈아입지 마.
아! 양말은 벗고 올라갈게 양심적으로. 늦는다. 야, 4시 반에 알람 맞춰놨으니까 알아서 일어나라.
아. 일어나? 일어나 일어나.
아,
뽀삐 뽀삐 뽀다 뽀삐 뽀삐 뽀 일어나자며.
일어났어, 진짜. 조금만 기다려봐, 진짜 일어날 수 있어.
아, 모르겠다.
야, 우신아. 우신아, 일어나. 야. 야, 씨, 12시야 벌써. 나 지금 다이어리 써야 돼.
이럴 거면은 다이어리는 왜 쓰는 거야? 이거 수첩 같은 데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12시 9분 미라클 모닝이 시작됐습니다.
아, 형 뭐해? 뭐해?
아침에 먹은 좋은 사과.
형 물 끓였어?
대충 끓였어.
나 오늘 명상할 거니까 방해하지 마라.
광기다 저기도 뛰어나네.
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몸도 편안하지 않습니다. 손은 무릎 위에 부드럽게 올려두시고.
형 뭐해? 자네? 자네?
왜 방해하냐? 아, 지금 완전 인셉션 5단계까지. 아, 진짜 너 때문에 망했어, 진짜. 너 때문에 망쳤으니까 일단 모닝 샤워라도 해야겠다.
어, 샤워?
아, 샤워할 거야. 아, 진짜 하지 마.
뭐야? 뭐야? 형, 왜 이래, 왜 그래?
선물 줘.
아니, 씨. 엔돌핀 같은 소리 하지 마. 아니, 미친놈이야, 지금?
엔돌핀이 나와. 일단 포기할 수 없어. 그래서. 이건 진짜 괜찮은데? 여자친구 없지? 내 거다. 이거 뿌려줄까? 이거.
아니, 씨, 하지마, 하지마.
향수도 나 뿌려도 돼? 뿌린다.
파이팅. 출발, 출발. 셀카 찍어?
아니, 너 찍어주고 있잖아 지금.
나? 아, 나 찍어?
어.
가자.
뇌작용도 그렇고 환경이 그렇고 우리 PT 그 다음에 QX들 심사하는 경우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이런 과정을 제출하는 게 마지막 순서가 되고.
다녀왔습니다. 개찌 피곤하다.
아니, 운동 안 했어. 너 요즘 운동하냐?
아니야.
아, 헬스장 가자.
헬스장?
야, 갓생 하면 이게 헬스야.
아, 진짜 피곤해 죽겠는데 무슨 헬스장이야.
헬스 아시죠? 완전 내 시간이야.
예씨. 그게 영어를. 뭐 할 거야? 가슴 해야지.
어. 벤치 얼마나 되냐?
난 60?
어우, 씨. 바로 60? 자세가 영 불안정한데. 팔이 너무 떨리는데. 기본 무게가 80이기 때문에.
그러다 깔려. 아씨. 뭐해? 야, 가자.
이거만 하고.
들 수 있어, 그거? 혀로 드네, 혀로.
이거 하고 가자, 진짜.
밥이나 먹자고.
아, 가자, 진짜.
안 돼, 형.
어.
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, 유산소는 안 해?
어. 원래 남자는 진짜 근력 운동만 하고 간다.
아니, 형 뭐해?
올려야지, 오후는.
배고파 죽겠네 지금.
뭐 먹을 건데, 근데?
국밥 먹어야지 뭐.
아, 현수 언제 온대, 근데?
말고 뭐 먹을 거 또 있어?
아, 야, 밥 먹으러 가자.
국밥 먹어 그냥. 어? 사장님 국밥 3개요.
아, 세 개. 아, 두 개요, 두 개. 아, 사장님 반만 주세요, 반만.
직원 개마렵네 진짜. 밥이 나왔습니다.
그건 또 뭐야?
저 미친놈 아니냐 이거.
레전드. 아.
진짜 먹네. 달라고 하지 마라 진짜.
그러니까 국물 한 입만 먹어도 되냐?
국밥 맛있게 먹었다.
그렇다. 잘 가.
아,
왜 이거 내가 들고 있냐, 근데?
언제 가져갔어? 안녕하세요.
아니, 카페 가서 과제나 하자. 마무리 지어야지, 갓생. 시저 갈까, 시저?
시죠?
어. 시저에서 찢어. 아, 진짜 근데 공부해야 돼. 각 잡고 하려고 하니까 진짜 방해하지 마. 아, 근데 요새 이거 쇼츠 개웃기지 않냐? 뭐.
지금 오늘 형이랑 입고 나서 내가 계획했던 모든 게 안 된 거야.
아니야.
이게 기적인 거야.
아니, 이제 운동도 하고 명상도 하고 하니까 공부 효율이 달라져.
아, 이거 나는 아닌 것 같아.
바람 좀 쐬고.
하고 있어.
왜 이렇게 피곤하냐?
그제 자네.
왜 이렇게 피곤하냐, 진짜.
아니, 하루 종일 자기만 하고.
아니, 잔 게 아니야. 이게 내가 잠을 자면서 복습한 그런 느낌.
컵에도 다 카페 가가지고.
아니, 아니, 진짜 잠깐만. 진짜 자야 될 것 같아.
뭐라고?
좀만 더 자야 될 것 같아.
여태 잤잖아.
아니, 너무 불편하게 자가지고 집에 가서 진짜
또 뭔 소리지? 지금 자러 간다고?
다음에 보자. 우신아, 안녕.
뭐? 지금 미친놈인가? 저 언제 정신 차리지? 아이씨. 아, 미친놈인가 진짜? 아, 간다며. 아이씨. 옷 안 갈아입었어?
그냥 자고 바로 나왔지. 갓생은 습관을 들여야 돼. 근데 습관을 들이려면 함께할 사람이 필요하잖아. 아, 진짜 나 한 시간만 하고 갈게. 그러니까. 아, 니네 집이 진짜 근데 너무 편해. 너무 좋아.
웬일로 조용해요? 뭐해?
이제 미라클 모닝 하자고 해놓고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뭔가 민폐만 끼친 것 같아가지고 미안하더라고. 그래서 반성하고 있었어, 일기 쓰면서. 그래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내일 하루만 더 미라클 모닝 하자.
자, 안 돼. 안 돼.
내가 내일은 진짜 진짜 갓생 살게 해줄게.
가! 아, 간다며! 내가 진짜 할...
맞다. 야, 이것 좀 빌려줘.
뭐?
우리 한 번만 더 해보자고. 잘 자. 홍신, good night.
아씨.
아씨.
아.
갓생이냐 이게? 아, 씨.